넌센스 퀴즈 하나를 내면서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바다 중에서 가장 차가운 바다는 어떤 바다일까요? 썰렁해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다 중에서 가장 따뜻한 바다는 어떤 바다일까요? 사랑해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사랑해라고 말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황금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 가족들 간에 붙어있는 시간과 대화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성도님들은 사랑이 가득한 사랑의 바다를 건너고 계십니까? 아니면 차디찬 썰렁한 바다를 건너고 계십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사랑과 기쁨으로 가득한 따뜻하고 사랑이 가득한 바다를 건너가는 그런 추석 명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명절은 사랑을 나누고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야 합니다. 하지만 기쁨과 행복보다는 다툼이 일어나고 마음에 서운함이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행복한 명절을 보낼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가 새 사람으로 변화되면 행복한 명절뿐만 아니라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소제목을 붙여본다면 새 사람의 새 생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오 절에서는 그런즉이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그런즉이라는 말은 앞에 내용을 받아서 정리하거나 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부사입니다. 그러니까 새 사람을 입고 나서 어떻게 새 사람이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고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행동 지침이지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영향은 우리의 가정에까지 미치게 됩니다. 그렇게 좁게는 이번 명절에 오늘의 말씀을 교훈으로 삼아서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넓게는 우리의 삶의 일상에서 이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때 행복한 명절을 보낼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늘 행복할 것이고 또 변화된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번 명절에 또 우리 일상의 삶에 오늘의 말씀을 교훈으로 삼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지 세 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해야 합니다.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성경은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고 말씀합니다. 왜 우리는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서로 지체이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지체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연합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거짓을 말할 때 그 연합과 연결되어 있는 것은 끊어지고 균열이 생기고 틈이 생기고 맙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이웃과 더불어 거짓을 말하면 관계를 깨뜨리는 방망이가 되고 관계를 가르는 칼이 되고 그 사람의 마음의 상처를 입히는 화살, 뾰족한 화살이 되고 맙니다. 하물며 우리가 가정에서 이렇게 거짓을 말하게 된다면 가족들 간의 관계가 빼지, 깨질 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방망이를 휘두르고 칼을 휘두르는 것이고 뾰족한 화살을 겨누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맹모 삼천지교의 이야기로 유명한 이 맹자의 어머니도 자신의 아들에게 거짓말을 했던 일이 있습니다. 맹자가 꼬마였을 때 이웃집이 돼지를 잡았습니다. 돼지 멱다는 소리가 들리고 또 이후에 돼지를 굽는 냄새가 흘러 들어옵니다. 당시 맹자는 어려서 아버지를 여의었고 고생하는 홀어머니 밑에서 성장했기에 가정 형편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니 일반적으로 고기를 먹는 날이 너무나도 적었고 쉽게 그 기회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는 이웃집에서 돼지를 잡는 것에 관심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한테 물어봅니다. 어머니, 이웃집에서 돼지를 잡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는 그냥 무심코 대답을 합니다. 너한테 먹이려고 그러는 거야. 너에게도 고기를 주려고 아마 잡지 않을까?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맹자는 눈이 반짝거리면서 아, 나도 드디어 오래간만에 고기를 맛볼 수 있겠구나 기대에 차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본 어머니가 아차 싶은 겁니다. 아, 내가 아들에게 거짓말을 했구나. 어머니는 얼른 지갑을 챙겨 들고 시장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맹자는 돼지고기를 맛보았다라고 합니다. 맹모의 거짓말은 어찌 보면 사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맹자의 어머니는 자식에게 사소한 거짓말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작은 거짓말로 인해서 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틀어지게 되고 또 이 자식을 거짓된 사람으로 만드는 길로 인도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자식뿐만 아니라 부부와의 관계, 또 부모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소한 거짓이 생겨나게 되면 그 사이는 작은 틈이 생깁니다. 그리고 마귀는 그 틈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우리 인류의 죄악이 들어온 것도 어떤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거짓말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뱀이 하와에게 물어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느냐? 그러자 하와가 대답하기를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손을 대지도 말라라고 말을 했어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된다고 말씀하셨고 손대지 말라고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이 하와는 손대지 말라고, 만지지 말라고 말씀하셨다고 거짓말을 한 겁니다. 뱀은 그 작은 틈새를 놓치지 않고 말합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뱀은 큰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 진짜 그 당시에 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 열매를 먹게 되었을 때 진짜 눈이 밝아져서 자신이 벌거벗은 것을 보고 창피하여 옷을 만들어 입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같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뱀은 거짓으로 생긴 작은 틈을 놓지 않고 파고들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단절시켰습니다. 전에는 하나님께서 두루 다니실 때 아담과 자유롭게 대화하셨던 그 관계였는데 이제는 죄를 짓고 나자 아담은 하나님을 피해 숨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사이도 관계에 문제가 생깁니다. 전에는 아담이 하와를 향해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아주 아름다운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왜 열매를 먹었냐고 책망하실 때 아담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열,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그의 잘못을 자신에게 주신 하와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시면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거짓말을 할 때마다 마귀를 우리의 삶 가운데 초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거짓이 있는 곳에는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거짓 대신에 참된 것, 선한 말을 하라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는 진실함입니다. 하나님은 거짓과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거짓이 있는 곳에 마귀가 역사한다면 진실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진실되고 선한 말을 듣는 자들은 은혜를 받게 됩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선한 말을 통해서 치유함 받게 되고 연약해진 뼈가 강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선한 말은 무엇입니까? 바로 축복하는 말, 또 격려하는 말, 칭찬의 말, 정직한 말, 감사의 말입니다. 때로는 교훈과 훈계와 책망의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성도님들이 거짓의 말을 버리고 선한 말을 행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선한 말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사랑이 가득 넘치게 되고 이번 명절에 더 사랑이 가득한 명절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분노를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천십칠 년도 경상도 양산시에서 아파트 외벽 도색을 작업하던 인부 두 명이 음악을 틀면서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아파트 주민 한 명이 문을 열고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 음악 소리에 깨서 너무 시끄럽다고 항의를 합니다. 그래서 한 명은, 인부 한 명은 그 이야기를 듣고 음악을 껐습니다. 근데 또 한 명은 멀리 있었는지 그 이야기를 듣지 못하고 계속 음악을 틀고 작업을 했습니다. 이 주민이 분노가 일어나서 화가 나서 옥상에 올라가서 그 매달려 있는 인부가 매달려 있는 줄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인부 한 명이 죽고 한 명이 부상을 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분노를 조절하지 못해서 일어난 결과입니다. 우리나라는 분노 조절 장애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인 중에 오십이 퍼센트가 분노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또한 이 중에 필요가 치료한 정도의 충동 조절 장애 고위험군도 십일 퍼센트, 열 명 중에 한 명 이상이 넘는다고 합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병원까지 갈 정도는 아니지만 정말 자신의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분노를 조절하지 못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가인입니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셔서 그는 크게 분노합니다. 창세기 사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습니다. 분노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분노가 표출되어서 죄를 짓지 말라 말씀하셨는데 이 가인은 그 분노를 동생에게 표출하여서 결국 그를 죽이고 말았습니다.
또한 성경에서 분노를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 하셨는데 늘 분노를 품고 살아가면서 악령의 지배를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울이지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은 다윗을 향한 분노를 품고 살았고 그 틈에 마귀가 들어옵니다. 악령이 그를 늘 번뇌하게 하였습니다. 다윗을 보면 분노를 주체하지 못해서 칼을 던지고 창을 던집니다. 그렇게 평생을 악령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분노는 결코 잠잠하지, 잠잠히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나쁜 결과로 일어납니다. 우리로 하여금 욕설을 쏟아내게 하고 거칠게 행동하게 합니다. 관계를 위태롭게 만듭니다. 이런 분노가 안 좋다라는 것을 앎에도 우리는 그것을 스스로 어떻게 잘 조절하지 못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도 자녀에게 화를 내지 말아야지. 하지만 나도 모르게 화가 납니다. 오늘은 부모에게 퉁명스럽게 대답하지 말아야지. 하지만 나도 모르게 퉁명스럽게 대답합니다. 오늘 아내와 또는 남편에게 다정하게 이야기해야지 다짐하지만 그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분노와 스트레스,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스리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부제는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감정을 성경적으로 해결하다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그 책에서는 어떻게 분노를 절제하고 통제할 수 있는지 몇 가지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문제를 규칙적으로 매일 처리하라고 합니다. 분노가 쌓이지 않도록 그날 분노를 그날에 처리하라는 겁니다. 담에 물이 쌓이면 그 물을 방출하지 않으면 그 물은 계속해서 쌓여서 넘쳐 흐릅니다. 분노도 마찬가지로 넘치고 폭발해서 결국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가족 구성원이나 혹 지인들로부터 분노를 일어나는 일을 당했을 때 그 일을 놓고 그와 함께 규칙적으로 대화를 하라는 겁니다. 분노가 쌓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분노를 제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이로 인해서 어떤 분노가 일어난다면 그렇게 아이를 향해 큰 소리로 하고 화를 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전화가 한 통 걸려옵니다. 그때 받지 않으면 안 되는 중요한 전화가 걸려왔을 때 그 분노에 있는 상태로 그 모습 그대로 전화를 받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숨을 한번 고르고 이렇게 심호흡을 한 다음에 언제 화냈냐는 듯이 아주 친절하게 전화를 받습니다. 이처럼 분노는 통제할 수 없을 것 같지만 사실 심호흡 한번 하고 마음을 가다듬으면 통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십이 장 십육 절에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신이 분노한 이유를 시간을 들여 살펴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분노의 패턴이 있습니다. 즉 분노하게 만드는 발작 버튼이 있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 분노하게 되는지, 어떤 일이 있을 때 분노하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 일이 닥쳐왔을 때 스스로를 잘 다스리라 라는 것이죠. 네 번째로 분노 때문에 생긴 에너지를 이용하는 법을 배우라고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분노의 힘은 아주 강하고 에너지가 넘칩니다. 근데 그것을 상대방에게 쏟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선한 일에 사용하고 또 건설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그렇게 사용하도록 습관을 지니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분노는 어쩔 수 없이 우리의 감정이라 여기면서 아무런 대처를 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분노의 감정은 우리의 마음, 심적인 것을 넘어서서 이 악한 영에 속해 있는 그 영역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분노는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지만 만약 그 분노를 품고 있으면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이고, 또 틈을 준다는 것은 마귀의 개입을 허용하고 내가 내 삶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이끄는 대로 그 이 지배력을 마귀에게 양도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분노를 제어하고 분노가 생길 때마다 그것을 종식시키는 그런 슬기로운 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분노를 다스릴 때 우리의 가정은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세 번째로 악의를 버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말씀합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본문에서는 버릴 것과 품을 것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여섯 가지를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가 악독입니다. 악독은 어떤 악한 행동이라기보다는 악한 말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독설에 가깝습니다. 악한 말, 독설, 이것을 버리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노함을 버리라고 합니다. 이것은 격하게 끓어오르는 감정이죠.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격분이 일어납니다. 크게 화를 내면서 예수님을 낭떠러지로 몰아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그 군중들 사이에서 일어났었던 크게 화가 난 그런 심리적인 상태, 그것이 바로 노함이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분냄을 버리라고 합니다. 이 노함과 비슷한 단어이지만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 노함은 이 겉으로 드러나는 외적인 행위와 관련이 되어 있는 반면에 이 분냄은 이 내면 속에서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즉 마음속으로 상대를 미워하는 마음조차 버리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네 번째로 떠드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수다를 떨고 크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적대적인 감정이나 의도를 가지고 상대에 대해서 악한 말을 퍼붓는 행위가 바로 떠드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비방하는 것을 버리라고 합니다. 이것은 사람을 향한 욕설과 비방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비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모든 악의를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를 포함해서 우리 인간이 먹을 수 있는 악한 모든 마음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과 모든 악의를 버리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감정은 우리 스스로 버리기는 힘들지만 이런 감정을 미워하시고 이런 감정으로 인해 근심하시는 성령님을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게 되신다면 우리는 그런 감정이 자연스럽게 성령님으로 인해서 떠나가게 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이런 모든 악의를 버릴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감정을 버리고 삼십이 절에 품어야 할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서로 친절하게 대하라 말씀합니다. 친절하게 대하라는 말을 김남준 목사님께서 강물을 비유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강물은 아주 많은 이들에게 유익을 끼치지요. 물고기가 그 강물 속에서 숨을 쉬고 생활하는 삶의 터전이 됩니다. 또 목마른 동물들이 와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강가에 심겨진 나무는 무럭무럭 자라서 그 나무에 많은 생물들이 깃들이게 됩니다. 그런데도 강물은 다른 존재들이 자기를 이용해서 유익을 취해도 아무런 항변도 또 아무런 불평도 하지 않습니다. 이 물고기나 동물들에게 찾아가서 야, 너는 내 물을 마시고도 왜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거야? 돈을 내놔 라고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서로 친절하게 하라는 말의 의미는 바로 그런 강물과 같이 되라는 의미입니다. 나로 인하여 타인이 유익을 얻는다면 계속해서 나를 이용해서 그런 유익을 얻게 하라고, 자신을 내어주라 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이런 친절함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하고 떠날 그 제자들에게 친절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신을 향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사람들을 향해 떡과 고기를 먹여주시고 그들의 병을 치료해 주시는 친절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신을 채찍질하고 또 십자가에 못 박은 군병들을 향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는 친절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 친절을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친절함을 우리의 가정에 또 우리 주변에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불쌍히 여기라 말씀합니다. 국제 어린이 양육기구인 컴패션이라는 구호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의 사명 선언문은 컴패션은 꿈을 잃은 어린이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양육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컴패션이 생겨나게 된 배경은 한국전쟁 이후에 거리를 떠돌던 한국의 어린이들을 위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어느 추운 겨울에 미국인 스완슨 목사가 우연히 숙소의 창문을 열었는데 쓰레기차가 쓰레기 더미와 함께 동상으로 얼어 죽어 있는 그 어린이의 주검을 실어 나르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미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한국에 있는 어린이들이 추위와 굶주림과 고통 속에 죽어가고 있다, 이들을 도와달라는 도움을 호소하였습니다. 그때 함께 고통에 동참한다는 뜻으로 Come plus Passion, 컴패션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그들의 고통에 참여한다라는 겁니다. 남편의 입장이 되어보고 아내의 입장이 되어보고 자녀의 입장이 부모의 입장이 되어서 그들이 겪고 있는 고통에 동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식구들 중에 누군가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의 입장이 한번 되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들의 어려움과 함께 동참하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한 이 땅에서 병으로 악한 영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고통 가운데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가정에 어려운 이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 고통에 함께 참여하고 그 고통에서 그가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 우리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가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서로를 용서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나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이나 똑같이 용서는 참 힘이 듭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아무런 근거 없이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무한한 용서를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에게 용서의 근원이 되어야 하고 용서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용서가 무엇인지를 모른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용서를 선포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하는 것을 실천했을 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용서를 선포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용서의 사랑하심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혹시 가족들 간에 혹은 지인들 간에 아직도 미워하고 보기만 해도 화가 치밀어 오르는 분이 계십니까? 제가 함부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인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용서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용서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용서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경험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분노와 또 답답한 마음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렵게 하는 마음들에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금 사랑이 가득한 이 사랑의 바다를 건너고 계신 그런 가정을 이루고 계신 성도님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영원히 그 사랑을 이루어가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오늘의 말씀을 계속해서 기억하시고 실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 성도님들의 가정생활이 행복하지 않고 차가운 바다를 항해하는 것 같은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첫째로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둘째로는 내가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우리를 사랑이 넘치는 가정으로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송경민 목사님이 지은 행복한 가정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마른 떡 하나를 가져도 감사하며 나누는 가정, 서로의 연약함을 알고 사랑으로 감싸주는 가정, 많은 재물보다 더 귀한 하나님의 복음을 갖고 어려움과 아픔이 올 때 두 손 잡고 기도하는 가정, 예수님 모신 가정 작은 천국이라. 예수님 모신 가정은 참 행복 있네. 험한 세상 살 동안 아픔도 있겠지만 예수님과 사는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라. 아멘. 가정을 이룰 때부터 깨져 있는 가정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작은 떡 하나로 감사하고 행복했던 때가 있습니다. 부부끼리 눈을 마주쳐도 행복하고 기뻤던 때, 자녀가 처음 태어났을 때 그렇게 크게 우는 모습을 보고 행복했던 때, 또 기고 또 뒤집고 걷고 옹알이를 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소중한 그 아이의 존재 자체로 행복하고 기뻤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욕심과 이기심을 쫓다 보니 어느샌가 그 기쁨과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들이 사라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예수님의 생활을 본받는 그런 삶을 해나간다면 우리가 행복한 명절을 보낼 뿐만 아니라 행복한 가정생활을 이루며 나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 모신 가정이 천국이고 참 행복이 있다고 고백한 것처럼 예수님을 우리의 가정에 모시면 행복한 가정이 될 뿐만 아니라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작은 예수로 살아간다면 그 가정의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작은 천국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작은 예수가 되어서 우리의 가정을 작은 천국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가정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작은 예수가 되어 작은 천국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가정생활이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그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행복한 가정을 누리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 행복이 영원히 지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든 가정이 작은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